그거 찍어갖고 올려라.
할때마다 부끄럽네요.
박수 한번 해줘요. 일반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, 예.
영광이에요.
학자가 되신 거 축하합니다. <laughs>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하고, 너무 감사하고, 재밌었어요. 예, 재밌었고, 하다가, 그 뭐지?
네.
스피커 앞으로.
그게 뭐가 빠졌어. 참, 맞아.
아, 그 인이어도 떨어지긴 했는데, 인이어가 아예 안 들려가지고.
인이어구나.
그래갖고, 그 스피커 앞으로 나가지 말라 그래서, 아, 나오면 안 되구나 그래서 했는데, 나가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, 아, 다 재밌게 놀 걸 그랬나.
자주 오세요.
예, 아, 근데 회장님께서
너무 멋있었어요.
와.
회장님께서 근데 진짜 이렇게 불러주셔가지고, 예, 진짜 너무 감사하게, 진짜 너무 또 좋은 기운과 영감을 얻어가는 것 같네요. 잘 들리죠, 목소리?
네.